도서출판 열린 포구에서 출간한 실전적천수를 홍보하는 영상을 먼저 보내드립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적천수 A4형 크기로 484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적천수는 난해하고 고리타분한 옛날 명리서 적천수가 아닙니다. 사주의 기초만 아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실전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확인하시고 평가까지 하실 수도 있습니다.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시는 분이라면 아마존에서 SILJEON을 엔터하시고 실전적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도서출판 열린 포구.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실전적천수 616회 시간입니다. 무진의 특징 첫 번째 시간입니다. 무진에 관해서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진의 특징을 순서대로 알기 전에 먼저 키포인트에 관계되는 것을 두세 가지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진은 고집, 아집이 대단히 셉니다. 이 무토, 진토, 바로 간여지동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간여지동이 특히 고집과 아집이 센 것은 뭐 분명한 것이고, 그러면서도 무진은 또한 정이 있습니다. 정이 있으면서도 또한 어처정이 있습니다. 나중에 뒤에 가서 다시 말씀드릴 일입니다만은, 무진의 경우는 일간 무토와 진토 안의 개수가 무게 암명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집착, 어처증, 이 집착과 어처증 이야기는 앞으로 너댓 번 정도 이야기를 계속 할 것입니다. 아, 무진은 집착, 어처증이 있겠구나. 키포인트 첫 번째입니다. 무진은 백절불굴의 의지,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나는 이런 강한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진은 여자가 무진이라면 미인입니다. 미인인데 문제는 여자 명식이 무진이라면 남자가 깨갱하는 경향이 있다.
무진 여자 앞에서 남자가 길을 못 서는 경향이 있다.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고 먹으라면 먹어야 되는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무진은 산천으로 많이 돌아다닙니다. 손발을 많이 씁니다. 백호이고 괴강이고 홍염입니다. 백호는 갑진, 무진, 정축 등등이 있고 괴강은 경진, 경술, 임진, 임술, 무진, 무술이 있습니다. 무진은 대단히 현명한 사람이 많습니다. 현실적이라는 소리입니다. 형제들도 모두 잘났습니다. 모두 한 자리씩 하고 있는 형제들, 내 부모도 역시 한자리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무진은 대단히 어려운 명식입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배우자 임묘라고 써놨는데 진토란 고 안에 진술축미는 진미술축은 봄, 여름, 가을, 겨울로 가야 되니까 진미술축으로 하겠습니다. 진미술축은 바로 고지입니다. 고지이기 때문에 무엇인가를 묻어두는데 물건을 묻어두면 재물을 묻어두는 창고가 되지만 사람이 들어가 있고 정관이 들어가 있고 정재가 들어가 있으면 정관을 남편으로 보고 본다면 여명이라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남명은 아들이 되고 정재는 남명의 입장에서는 아내가 들어가 있고 남녀 모두 아버지가 들어가 있고 비견은 내 스스로도 들어가 있는 모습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배우자가 들어가 있고 아버지가 들어가 있고 아들이 들어있고 나 스스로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 무진입니다. 그래서 무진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아버지가 들어가 있고 자식이 들어가 있고 남편이 들어가 있고 아내가 들어가 있고 들어가다 들어가다 안 되니까 내 스스로 답답하고 안 풀린다고 들어가는 모습이 됩니다. 들어간다는 것은 죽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침체된 상황이 되어서 자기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무진은 나와 내 아내가 무계합을 합니다. 재성과 합을 한다는 것입니다. 나와 내 아버지가 합을 합니다. 나와 내 아버지가 합을 하고 아내와 합을 하고 시어머니와 합을 하고 바로 그것이 안명합의 형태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안명합의 형태라는 것은 집착, 잘 안 떨어진다, 뭐 그런 모습입니다.
잘 떨어지지도 않으면서도 집착을 하고 요구를 하고 너무 심하게 간섭을 하는 것이 바로 무진의 모습입니다. 무진은 부안해동도 잘합니다. 의처증도 있습니다. 다정다감합니다. 이것이 모두 암명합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무진은 남명이라면 아내가 경제권을 맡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건 나중에 다시 말씀드릴 일이 있습니다. 키포인트 세 번째, 지장간 계수는 나와 일간이 나와 합을 하지만 지장간 아내 바로 옆에 있는 또한 무토와 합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재성은 여자라고, 남명 입장에서 여자라고 보지만 남녀 공통 모두 재성은 이성으로 보셔도 틀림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딴 눈을 팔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나의 배우자가 딴 눈을 팔게 되는 경우가 많으니 특히 무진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것은 배우자의 탓이 아니고 바로 나의 탓이다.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무진일주의 12운성은 전부 다 대양입니다. 제복을 입고 남을 가리키거나 도와주거나 봉사하는 직업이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제복을 입고 형권을 행사하거나 남에게 목에 힘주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의사가 될 수도 있고 종교인의 제복을 입고 활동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저것도 아니라면 무진은 요식업에서 부부가 같이 힘을 합쳐서 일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본격적으로 무진의 특징 들어갑니다. 무진은 무토는 큰 산이요 진토는 용이니 큰 산 아래에 숨어있는 용입니다. 큰 산 아래에 숨어있는 것은 용이 아니라 용은 하늘로 날아가야 되는데 숨어있으니 흙 속에 묻힌 이무기 지렁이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무기와 지렁이가 같은 것인지 아닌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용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진은 무토와 진토, 다시 말해서 곰과 용이 같이 있으니 이것은 십간분배 천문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삼명통의 이야기에다가 위천리의 계의신결의 이야기를 짬뽕해서 여러 가지 섞어서 보고 있습니다. 계의신결에서는 무토를 표범이라고 보고 삼명통에서는 곰이라고 봅니다. 어쨌든 무진은 곰과 용이 같이 있으니 대단히 무겁다. 이 파워포인트 오른쪽에 있는 무진을 보시고 아, 대단히 뻑뻑하고 무겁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무겁고 중후한 것만 아닙니다. 재산싸움, 재물갈등, 인간배신 등이 많으니 인내하는 것은 필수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무진은 처음에는 어렵지만 마지막에는 잘 살게 됩니다. 처음에는 공공하지만은 마지막에는 부유하게 초궁 후부가 됩니다. 물론 이렇게 처음에는 어릴 때는 공공하고 잘 살게 된다는 의미의 여러 가지 사자성어가 있습니다만은 초궁, 초곤 혹은 초의 초궁, 후부, 후화 뭐 이렇게도 씁니다. 어떻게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무진은 성격상의 문제가 있습니다. 변덕, 초조, 불안, 조울증, 히스테리, 자신을 비관하고 남을 원망하는 이런 것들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초조, 불안, 변덕, 불안, 조울증, 히스테리, 자신 비관, 남 원망 이런 것이 무진의 특징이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 입고가 되어서 무능하게 되어서 지내는 경우도 제법 많이 있다. 제복 입고 남을 도와주거나 남을 가리키는 일을 하지 않으면 그렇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무진은 임신 후에 결혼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재물을 만들어서 재산을 혼수를 만들어서 결혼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땅 부자인 경우도 많고 은행저축, 토목, 인내해서 쌓아두는 것 등등이 많습니다. 무진은 가면 갈수록 하나하나 재물을 창고에 넣어두는 모습이 되기도 합니다. 재물이란 것을 이성으로 보면 재성, 다시 말해서 내 아내이기도 하고 내 시어머니이기도 하고 내 아버지이기도 하지만 창고에 재물로 보면, 재성을 재물로 본다면 재물이 쌓이니 그만큼 부자가 아니 될 수 없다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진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백호에다 괴강에다가 천라지망이다 이런 어려운 상황들이 계속 도래하기 때문에 능구르기 같은 행동을 많이 하고 인간 배신을 많이 하기도 하고 관재 구설을 당하기도 합니다. 내가 남을 배신하기도 하고 남이 나를 배신하니 재물 갈등이 없을 수 없습니다. 백호, 괴강, 라망, 평두, 간여지동이 무진의 키포인트 중에 키포인트입니다. 백호, 괴강, 라망, 평두, 간여지동. 백호는 앞에서 말씀드렸고 괴강도 말씀드렸습니다. 라망은 진사에다가 술해, 간여지동, 평두. 술무, 술무는 모두 창과 같은 것으로 날카로운 것에 사고가 날 염려도 있고 남을 콕콕 찌르는 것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간여지동은 천간도 무토, 지지도 진토, 토와 토, 묵직한 것이 있는 간여지동이니 무진은 대단히 고집 세면서도 그렇게 말이 많지 않으면서도 자기의 고집 천하의 고집 세 번째, 두 번째 갈 수 있는 고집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빨리 진행을 했습니다. 토요일이라 상담이 또 있기도 해서 빨리 진행을 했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해가 잘 안 되시면 한 번 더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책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책에서는 저희가 엑셀의 순서 형식을 채택해서 하기 때문에 앞뒤로 순서가 약간은 잘못된 것을 영상에서는 다시 조정해서 잡아가면서 만들고 있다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